안녕하세요.
도깨비님 디바가 주픽이신가요? 처음 방송 보는데 이분 아까 옵치하다가 만난 것 같다. 부티 풀핑거즈, 파런다커에브.
아, 진짜요?
깨비님.
오.
안녕하세요.
아, 소연님 안녕하세요.
아파서 요새 못해요.
아, 그렇군요. 바쁜 게 좋죠. 요즘 같은 시대에. 안녕하세요. 저, 어디 보자. 티. 솔저 있고 겐지 있는데요, 뭐.
미안해, 라이나.
어, 힐 장인?
모든 일을 겪고 나니 시간이
자, 파이팅하고 이겨봅시다, 여러분들. 좋아. 어, 제가 새벽워치를 그렇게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저도 어, 간만에 또 오버워치 또 한다고 들어온 거라서.
파런다커에브가 뭐예요?
저기가 뭔가 되게 애매하다. 그거 이제 파란 도깨비. 우리 저 엘자님은 진짜 러시아 친구예요. 음, 진짜 러시아 친구라서 영어밖에 못해. 아, 그쪽을 먹을 수가 없네.
좋아요 하고 갑니다. 오늘 확팀 확팀 이겨야 해요. 피곤해 죽겠어요.
어, 솔저궁이다, 솔저궁이다. 요씨, 솔저궁 잘랐어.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밀치기 조심. 아우, 실패. 맥컷. 아, 너무 들어갔어. 씨. 솔저가 오네. 솔저 컷. 우리 부지 뭐야?
잠이 오지?
어, 뒤에 루시우. 루시우.
뒤로 살짝 빼고 살짝 빼고 여러분 빠져야 돼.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누가 때려줘.
저 루시우, 루시우 뒤에 벽. 저 루시우 밀치기 하려고 그래 지금. 아, 너무 아파. 오른쪽에 다 있어요. 작은 방에 다 있어요. 오, 로동이 혼자 있어. 어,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로동님 뒤에 루시우. 루시우! <laughs> 루시우가 계속 로독을 밀어버리네. 아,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아, 루시우가 상대 게임 다 하는 거고. 루시우, 루시우, 오른쪽에 루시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이것도 너프.
나노겐지! 아나님 뽕! 나노겐지 출동! <laughs> 아나님 뽕 줘요! 겐지한테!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저 루시우. 루시우를 빨리 잘라야 되네. 석양, 석양. 하, 열심히 한 것 같은데 뭔가 애매하다.
점수
야, 저 루시우가 어 루시우가 저렇게 해서 그래. 음. 들어오는 루시우부터 잘라봅시다. 아니에요. 잘하고 계세요. 잘하고 계세요. 어, 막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솔저님도 막 물리고 그러면 이야기 주세요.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어. 그럼 말씀하셨으면은 디바가 좀 봐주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상대 루시우가 아니야 아니요.
사, 삼, 이,
실버면 되지 뭐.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저기 아나 없는데? 루시우 원일이야.
상대편이 잘했음.
그 막판에 픽을 바꾸면 어떡해? <laughs>
상대 루시우를 못 잡아서인 듯 너무 오래 생존함.
야 씨. 막판에 픽을 바꾸면 어떡해? 루시우 원일인데? 되겠어? 어 맥! 야 실한가 본데? 그럼 안되면 해보고 어 솔저님이 어 힐 좀 하나 더 들어주세요.
이 거점이
그럼 되지. 너무 힘들면 바꾸면. 어 맥 실화인데? 요 솔저님이 힐을 바꾸면 되겠다. 근데 원힐로 되겠는데 이거? <laughs> 야 이거 뭐야? 어, 맥크리님 혼자 지금 게임하는데 또?
회복됐어.
나이스. 왼쪽에 왼쪽에 한조? 한조 뽑아놨어? 왼쪽 이 층에 한조 틀에. 요, 저 맥님 버닝했는데? 맥크리 각성했어. 힐. 아! 야, 맥크리님 클래스가 이걸 여기 계실 분이 아닌데.
힘들다고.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야, 원힐로 되는 그림이야. <laughs> 어, 우리 루시우 잘렸어요, 여러분. 천천히 천천히. 오, 상대 맥크리 꺼냈어? 어디야, 맥크리.
이 라운드
나이스. 요, 씨. 아니 맥크리 혼자 게임 다 했는데 이번 판?
점수
아니 아니요, 충분한 것 같아. 충분한 것 같아. 어.
게임 시작!
어? 아니 맥크리가 잘했잖아. 잘한 거. 어? 본캐. 아, 이게 부캐인 것 같은데.
윈스턴 보강.
딱 봐도 알지.
솔저 아저씨, 우리의 인생이 게임이 아니라는 거 확실해요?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아, 힐장인. <laughs>
오, 사, 삼, 이, 일.
간다!
야, 트레 출동한다, 야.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laughs> 씨. 응? 그래, 이렇게 트레도 만나고 좀 이래야지. 항상 상대편으로 그냥 힘든 친구들 만나고 게임 이렇게 하니까 뭐 할 수가 있나.
예쁘다 파르크! 회복됐어! 부스터 발동!
아, 너 한 방인데, 씨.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정확히 명중!
두 명 동시 처치.
야, 이거 봐. 이거 트레가, 어? 야, 이 와중에 하나씩 엑스맨이 존재한다니까. 야, 이건 트레가 혼자 게임 다 하네. 아까 맨 처음에 힐러 하지 않았나?
출격 준비! 게임 시작!
이런 행운도 따라주고 게임 하면은
뚫어보시지!
이기는 거거든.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야, 게임 혼자 다 하는데. <laughs> 겐, 겐지도 그렇고, 어. 잠깐만, 이거 점수가 지금 다이아가 여기 있을 점수대가 아니잖아. 그러고 보니까.
적을 몰아내야 돼.
메르시부터 자르면 뭐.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삼 라운드 승리.
솔직히 이거는 어, 내가 잘했다기보다는 애들이 오피 캐릭이 있네. <laughs> 어, 여러분 딱 보시기에도 아시잖아요. 오피 캐릭이 있는 거.
게임 시작.
트레랑 겐지가 어, 여기 놀러 왔네.
신출 귀물이 뭔지 보여주겠다.
여기서 끝내야지 지금. <laughs> 딜러 중에 한 명 중에 겁나 잘하는 사람이 있다는데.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기고 방종각이다.
아, 그러게요. 근데 이거는 어, 내가 잘해서 큰 그림 보여주기에는 이거 나중에 궁각이나 한번 큰 그림 그려봐야겠네. 아, 진짜.
거점이 활성화되었.
디바야 막아줬어야 되는데 되잖아. 아, 진짜. 야, 여기서 그 맥크리가 되는 것까지 어? 막을 수 있어?
누가 치료 좀. 라자.
아, 이렇게 안 죽어. 으.
시스템 정상 윙윙 중.
와, 생체 술탄을?
방어 매트릭스 전개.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그렇지! 둘 자르고. 셋 자르고? 왜 셋이 죽어? 넷 자르고? 이걸? 야, 밥값 하는 건가? 다섯? <laughs> 권총까지? 야, 아, 막하네, 밥값 했다. 밥값 못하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어, 겐지 온다, 겐지 온다.
보시지.
으. 야, 상대 너프네. 다 맞아주다니.
출격 준비. 게임 시작. 뚫어보시지.
나 혼자 있어서 안 돼.
예쁘다 발크리.
하지.
방금 거 진짜 잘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죠. 아, 또 소라카님이 그래도 또 보고 계셨네. 아. 야, 우리 원일 데리고 이겼어.
최고의 플레이.
아, 팥찌 먹었네.
이대로 팔종감을 뚫어 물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디바궁 둘 잡고?
두 명 동시.
근데 또 하나 더 죽은 건 뭐야? 궁이 한꺼번에 터져 죽어야 되잖아. 안 죽었어. 아, 저 뒤에 더 있는데. 권총으로 애들 잡은 것도 있는데. 야, 하이라이트 찍었는데. 너무한 거 아니니? 아, 야, 사 연승 했어. 솔랭으로. 아,
우왕.
음?
내 연승은 점수 몇 점 오르나 봅시다.
사 연승 오십 점 줬어.
아마 궁 맞고 날아가서 낙사한 듯.
아, 그렇구나.